안녕하십니까, 대양목재입니다. 전번 주에 제가 우리가 그 파덕하고 퍼플라이트하고 산수로즈하고 우리가 저 경매 있죠? 경매 제품은 대양목재 홈페이지 들어가서 경매하면 됩니다. 대양목재 홈페이지 가서 나무 사이즈별로 나무 파덕, 퍼플라이트, 산수로즈 이 나무 있습니다. 거기다 입찰 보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서 오세요?
충남 아산이요.
충남 아산 멀리서 오셨네. 자, 레인트리가 이건 콜롬비아 레인트리입니다. 콜롬비아 레인트리가 사실은 walnut 뿌리보다 강도 더 강합니다. 가격 대비. 사실 walnut 요 정도 되면 한 350, 400 이래 줘야 돼요. 나무는 실속 있는 거는 진짜 레인트리가 좋습니다. 강도 강하. 이거 한번 사놓으면 대를 이어서 쭉 사용합니다. 저 250만 20%거든요. 보통 20만 20만 원, 200만 원인데 제가 보통 유튜브 찍으면 월요일날 항상 유튜브 찍어요. 제가 유튜브 찍으면 30% 해드립니다. 30%면 얼마죠? 175만 원이죠? 10년이고 20년이고 쓰다가 우리인데 가공하고 싶다. 그럼 우리인데 지게차를 내려줘서 우리인데 40만 원만 주면 우리가 갖고 와서 가공해서 싹 갖다 줍니다. 또 그러면 새 거예요. 그렇다고 뭐 가공한다고 얇다? 절대 얇지 않습니다. 왜? 살짝만 샌딩하고 가공하기 때문에 이거 한번 사면 100년 더 듣습니다. 원목 수입, 제재, 건조, 가공 우리 회사가 다 하기 때문에 원자재 회사이기 때문에 좋은 제품 잘 만들어내야 되겠죠. 싸다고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 좋은 제품 잘 만들어서 싸게 내는 게 좋은 거죠. 그렇지 않나요?
예, 맞아요.
맞습니다. 우리 편집장님 잘 좀 해드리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레인트리 나무 상당히 많죠? 저희 회사는 원자재 회사이기 때문에 나무가 많습니다. 근데 돈은 없습니다. 나무 산다고 돈 많이 돼갖고 항상 얘기하지만은 나무는 직접 보고 직접 보고 소비자가 사야 됩니다. 그리고 사실 레인트리 요새 수입재가 많이 들어옵니다. 수입재랑은 왜 수입재냐면 외국에서 수입에 외국에 가공 다 해갖고 들어옵니다. 가공해서 다 들어오면 그런 제품은 보통 뭐 저 가구점인데서 많이 판매합니다. 싸다고 절대 좋은 거 아닙니다. 싸면 틀어지고 갈라지고 그거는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저희 회사는 그래도 나머지만 틀어지고 갈라질 수 있지만은 최대한 안 하도록 노력해서 소비자한테 잘 갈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믿고 지금 가구 사기 좋은 날씨입니다. 가구 사기 좋은 날씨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오셔갖고 직접 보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부빈가는 30%, 레인트리는 20% 하고 있습니다.
제가 항상 내가 자신있게 자랑하는 게 뭐겠습니까? 나무죠. 제가 오늘 원자재에 대해서 나무를 좀 설명하겠습니다. 이 나무는 유성소나무입니다. 유성소나무 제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는 10분의 1. 요거는 10분의 1밖에 안 됩니다. 유성 재고가 한 3,000개 있습니다. 3,000개. 폭도 넓은 거. 제가 넓은 거 많습니다. 좋은 것만 다 골라낸 나무입니다. 좋은 나무는 여기 퍼플라이트, 뭐 나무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프로모시아, 파덕하고 웬지. 지금 이거 보세요. 이거는 느릅나무 길이 7m입니다. 이런 거는 한 5년 넘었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많은 나무는 여기만 있나요? 또 있습니다. 이거는 부빙가. 부빙가 여기 안에 있는 건조, 여기 있는 건 건조가 다 된 나무들입니다. 여기는 지금 건조가 다 돼갖고 부빙가, 부빙가, 부빙가. 이것도 여기도 파덕도 있네요. 파덕도 있습니다. 또 여기 있죠? 또 옆에 또 보여주겠습니다. 내가 항상 많이 자랑하는 나무 있죠? 레인트리. 이건 4m, 5m, 4m, 5m 나무 좋은 것만 다 골라놨습니다. 여기 한번 보십시오. 이거 이쪽에 있는 건 다 레인트리입니다. 여기 있는 건 다 레인트리. 여기 다 레인트리입니다. 이것도 레인트리고, 여기도 우리 회사 오면 원자재를 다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아다시피 원자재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 있는 나무는 다 건조가 다 된 나무입니다. 다. 저 건조가 다 됐습니다. 제가 이거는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만 쓸 수 있는 도마. 저는 도마는 유튜브 구독하지 않으면 도마 판매하지 않습니다. 구독자만 판매합니다. 저기 나무도 저 웬지하고 뭐 월넛하고 상당히 많습니다. 이거는 항상 이제 완제품. 이거 말을 팔레트 몇 개입니까 이거? 14, 15, 16, 17, 18, 19, 32, 33, 34, 36, 37, 38개. 한 달 팔 수 있는 양을 다 갖고 있습니다. 또 안에 보여드릴게요. 이거 제가 오늘 우리가 학교에 또 제가 유튜브 촬영하는 우리가 저 설치를 어떻게 하는가 오늘 설치를 한번 하러 갑니다. 제가 직접 갑니다. 아, 이거는 인천 영화국제관광고등학교입니다. 고등학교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주문했습니다. 오늘 인천 영화국제고등학교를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석남동 자재창고입니다. 코로나 때 많이 어려워서 오늘 제가 긴 나무 카페나 뭐 식당이나 이럴 때 하시면 어려우신 분에서 제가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에서 좀 행사 할인을 좀 저렴하게 드리려고 여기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길이는 여기는 4m 이상짜리만, 4m 이상짜리만 있습니다. 여기 지금 4m 여기 레인트리 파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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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nut, 레인트리. 지금 나무가 여기 지금 이제 여기 많이 들어옵니다. 긴 거 4m 이상짜리. 여기 석남동 자재 창고입니다. 자재 창고에다 이 안에 평수가 한 700평 됩니다. 700평 되는 데다가 긴 나무 4m 이상짜리만 전시할 겁니다. 여기는 건조장, 건조장, 이거 다 건조장 부빙가입니다. 부빙가. 내가 재고가 상당히 많다 그랬죠? 진짜 재고가 많습니다. 이거 다 부빙가 6m짜리입니다. 6m짜리. 1호, 1호, 3, 4, 5. 이게 다 지금 건조장 나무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부빙가도 저거 3년에서 3년 이상 자연건조 다 했습니다. 3년 건조 이상 다 건조했지만은 건조가 여기서 60일, 두 달, 두 달 건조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소나무는 뉴질랜드 소나무는 15일 건조합니다. 왜? 나무 따라 다 건조 방식이 틀립니다. 아프리카 나무는 다 60일. 그리고 콜롬비아 레인트리는 45일, 뉴질랜드 소나무는 15일 이렇게 건조합니다. 참 내가 오늘은 건조다서 꼼꼼꼼꼼하게 내가 얘기해 드려야겠지만은 진짜 우리 대양목재 유튜브 구독자분은 건조가 최고 중요합니다. 여기는 건조 시스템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온도가 40도부터 시작했고 40도, 50도, 60도, 70도, 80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렇게 해서 60일 건조해 나와야지 좋은 제품 나옵니다. 지금 내가 보죠. 여기도 봐봐요. 이 소나무 다 내볼 거예요. 이 나무가, 이건 뉴질랜드 소나무입니다. 소나무. 여기도 소나무. 자, 제가 웃지만은 진짜 대양목재 대표는 대단합니다.
희망찬 기업, 행복한 기업, 목재의 명가 대양목재.
저렴하게 사실 분은 언제든지 오세요.